여러분 안녕하세요. 전형옥화가귀촌스토리. 네, 오늘은 제가 요새 김장김치를 많이 얻어 먹기도 하고 저도 담가서 먹기도 하고 너무 많이 먹었어요. 김장김치를. 그랬더니 속이 살살 아프고 배가 거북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럴 때는 된장국을 먹으면 속이 좀 가라앉을 것 같아서 된장국을 먹으려고 했는데 또 배추잎으로 된장국을 끓이면 또 배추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그게 좀 반복되는 것 같아서 제가 정원에 나왔어요. 냉이를 좀 캐려고. 그래서 냉이를 좀 캐서 된장국을 좀 끓여 먹으면 평소에도 속이 좀 편해지길래 한번 나와봤어요. 그런데 세상에 이게 웬일이에요? 지금이 이 낙엽만 있어서 가을이고 겨울, 초겨울이지 <laughs> 여기 와보니까요. 봄보다 더 봄이에요. 봄보다 더 봄. 네, 이게 다 냉인데요. 이렇게 냉이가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한결같이 다 파릇파릇해요. 이렇게. 그리고 저 꽃도 광대꽃도 이렇게 다 펴있고 아직. 예, 낙엽만 요런 데 살살 있어서 봄인 진짜 겨울 같으죠? 네, 이거 보세요. 냉이, 광대꽃, 또 이거는 무슨 이거를 뭐라고 그러던데 저는 이름 모르겠네요. <laughs> 네, 이렇게 냉이가 이렇게 많아요. 네, 보세요. 정말 많아요. 그리고 한결같이 푸르다는 거. 네, 파릇파릇 예쁘다는 거. 근데 저 모시는 일찍 서리가 왔는데 일찍 저렇게 벌써 모시는 저렇게 됐네요. 모시는 쑥 쳐졌어요. 그런데 이 냉이는 이 정도로 강한 거죠. 그래서 이 냉이가 제가 한번 저번에도 한번 이 냉이를 올렸을 거예요. 냉이의 효능에 대해서. 그만큼 이 냉이는 강하고 그만큼 효능이 좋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 몸속에 들어왔을 때 얼마나 유익하겠어요. 이런 정말 생명력이 강하고 이 자생력이 강한 이 냉이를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얼마나 힘을 얻고 에너지를 얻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냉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한번 캐볼게요. 하나? 예, 한번 캐보겠습니다. 너무 커서 어떻게 캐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캐볼게요. 네. 와, 보이세요? 예, 이렇게 커요. 이렇게.
이렇게 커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커요. <laughs> 또 하나 캐볼게요. 네, 여기서 어휴, 땅이 젖어서 잘 캐지네요. 그냥 쑥쑥 뽑혀요. 이렇게 엄청 배추, 정말 배추만 해요. 배추, 배추. 이렇게 커요. 싱싱하게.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내려와서 냉이를 캐봤습니다. 네, 보세요. 네, 이렇게 제가 이게 다듬은 거예요. 냉이 이렇게 대단해요. 그래서 이거를 깨끗이 씻어서 된장국을 끓이면, 저는 이걸 된장국 끓일 때 표고버섯을 좀 쏭쏭 쓸어 놓으려고 그래요. 납작납작 표고버섯을 쓸어 놓고 끓이면 더 구수함과 또 표고버섯도 굉장히 우리 몸에 유익한 점이 많이 있어서 같이 끓이면 상승 효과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를 끓여서 배 아픈 것도 좀 가라앉혀 보고, 그리고 그동안 너무 불균형으로 그냥 그 김장김치 회로 했을 때 맛있잖아요. 그거 막 속쌈 이런 거 막 그 돼지고기랑 싸 먹는 거, 이걸 너무 <laughs> 과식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못마땅해서 제가 이렇게 냉이를 캐러 내려왔습니다. 네, 이렇게 커요. 엄청나죠? 네, 이렇게 여러분 가까우면 같이 캐면서 또 냉이 나물도 해서 막 먹고 막 이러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여기 또 하나 캐볼게요. 네. 뿌리는 잘렸어요. 이렇게 뿌리는 자르고 제 손을 다 덮어요. 얼마나 봐보세요. 손 덮이는 거. 손이 다 덮이고 손이 보이지도 않아요. 손이 다 덮여서. 네, 이 손이 다 덮여 이렇게. 얼마나 큰지 정말 배추만 해요. 네, 이렇게. 아, 그리고 되게 연해요. 부드럽고. 저만 혼자 이렇게 먹게 돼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맛있는 된장국을 상상하며 <laughs> 여러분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